드디어 드디어 도착했다. 여기가 바로바로 뉴코가.
뭐야, 거긴 왜 누워있어?
안 오고 뭐해요? 네네, 갑니다.
하여간 촌뜨기들이란. 아이.
아가야, 조금만 기다려. 금방 가져다 주실 거야.
<laughs> 저런, 아가가 배가 많이 고픈가 봐요. 응?
응? 차우 사장 빨리 안 갖다 주고 뭐해요?
아가, 아저씨 모자 먹는 거 아니야. 저기요, 저희 식사도 주셔야죠.
어? 닭이 꽤 많네. 어? <laughs> 이거야 식은 죽 먹기지. 어? 그런 슬픈 얼굴을 하고 있으면 안 가져갈 줄 알았지? <laughs> 그럴 순 없지로. 뭐야, 얘네들은. 볼까요?
제가 아니라 저쪽이 불렀어요.
내가 불렀어. 내가 알레르기성 비염이 있어서. 아이고, 삭신이야. 그럼 시작해요.
네, 시작할게요.
부모님을 위하여!
위하여!
엄마 무서워.
손님, 조금만 조용히 해주시죠.
명중이래.
자꾸 이러시면 신고하겠습니다.
아이고, 무서워라.
신고할 거면 해봐.
뭐야?
꼼짝 마! 잡았다! 봐요, 사장님. 귀신은 아니지만 제가 잡았어요.
<laughs> 각오는 됐겠지.
정말 죄송해요. 소매치기를 당하는 바람에 돈이 하나도 없었어요. 거기다 비까지 내려서 피하려다 보니까.
돈이 한 푼도 없다면 경찰에 넘겨야겠네.
우와, 잘못했어요. 뭐든지 다 할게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그래? 뭐든 다 하겠단 말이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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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롱롱롱롱 롱롱롱롱롱롱롱 하고 싶은 일은 지금 당장 롱롱롱롱롱롱 달려 달려봐.